네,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만들어 봤던 스크립트에 대한 보충 설명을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5줄, 뭐 한 줄 빼면 5줄인데 5줄짜리 스크립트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스크립트고, 제가 여기 shelf에 올려놨는데 기본적으로 작동은 이제 선택했을 때 이런 식으로 와이어를 디스플레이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toggle로 작동을 하게 되죠. 이 스크립트는 전혀 파이썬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부분은 설명을 지난번 영상에서도 드렸죠. 마야 command를 import 하는 부분이고, 여기 빈줄은 얼마든지 뭐 마음껏 띄울 수 있는 빈줄이고, 첫 번째 줄의 의미가 이제 모델 에디터, 지금 저희가 모델링을 하는 viewport를 의미하고요. 모델 에디터에서 어떤 모델 에디터냐, 그 모델 에디터에 저희가 지정을 해주는 건데요. 어떤 모델 에디터를 수정할 건지, 그 모델 에디터는 패널, get panel 해서 어떤 패널 모델 에디터를 받아올 건지, 그래서 with focus는 true라고 해가지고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모델 에디터 라고 지정을 해주는 거고요. 그럼 저희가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있으면 현재 보고 있는 이 perspective view가 지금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모델 에디터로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 모델 에디터의 Q, query, 현재 상태를 물어보는데요. 상태 중에서도 전체 상태가 아니라 특별히 selection highlight, selection highlighting, 이 얘가 지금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를 물어보겠다는 거고, 여기서 어떤 걸 물어보는지 얘를 물어보겠다. 그래서 얘가 켜져 있다면 true가 출력되기 때문에 만약에 true면 아래쪽에서 현재 활성화된 모델 에디터를 이번엔 query가 아니라 수정을 하는데, 이거를 selection highlighting을 false로 켜져 있으면 꺼버리겠다는 거죠. 켜져 있으면 꺼버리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다는 것은 꺼져 있다는 거죠. 꺼져 있다면 아래쪽에서 똑같은 command를 카피해서 붙여넣는데 꺼져 있으면 켜겠다. 수정해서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모델 에디터의 selection highlighting을 켜겠다 고 저희가 지금 한 5줄을 작성해 봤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이제 파이썬인데 if문이라고 하는데 if else, 뭐 if 아니면은 else는 따로 조건이 붙지 않기 때문에 뭐 따로 또 다른 조건, 뭐 여기서 여기가 지금 이 한 줄의 조건문이고요. 이 조건을 만족했을 때 바로 다음 아랫줄을 실행하게 되는데, 보통 파이썬에서는 이 규칙, 중요한 규칙 중에 하나가 여기 들여쓰기예요. 이만큼의 들여쓰기. 탭 한 칸이 꼭 들어가야 되고요. 언제 들어가느냐 하면은 뒤에 콜론이 왔을 때 콜론 밑에서는 들여쓰기를 꼭 해줍니다. 여기서는 지금 콜론이 없죠. 그러니까 다시 앞으로 가고, 여기서 한 줄만 실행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뭐 밑에 여러 줄을 실행할 수 있어요. 뭐 따로 뭐 다른 command를 쓴다든지, 위에 if에서 첫 번째 이 조건을 만족했을 때 뭐 이거 실행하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이거 실행하고 이거 실행하고 뭐 여러 가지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어요. 실행하면은 지금은 제가 뭐 copy paste를 해서 똑같은 명령어가 들어갔지만 다른 게 들어갈 수 있겠죠. 줄줄이 여러 가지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띄어쓰기가 된 이만큼의 단락이 if문 밑에서 실행이 되는 command인 거죠. 그러면은 위에 if 조건문을 만족하면은 밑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네 줄의 command를 이제 순서대로 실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것을 만족하지 않았다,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이 네 줄을 다 건너뛰고 그 외의 조건을 실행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도 콜론이 왔으니까 앞에 탭을 한 칸 띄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 else는 if 밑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if와 동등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 들여쓰기를 맞춰주고요. 그리고 콜론 밑에 탭 한 칸 띄우고 command, 저 조건을 만족하지 않았을 시에 뭐 들어갈 command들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추가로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은 조건이 뭐 다른 조건이 올 수 있어요. 뭐 A가 B일 경우에 해당 command를 실행하라, 뭐 이런 게 올 수 있지만 elif라고 쓰거든요. elif라고 해가지고 뭐 A가 C일 경우에, A가 이렇게 써야겠죠. A가 D일 경우에. 그래서 여기 command, 여기도 command, 이렇게 쭉쭉쭉쭉 쓰고 또 그 외 나머지 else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어요. 네. 얼마든지 조건을 elif를 붙여가지고 붙여주시면 이렇게 전체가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if문의 한 세트. 조건 판별해보고 뭐 해당하는 command를 실행하는 거죠. 지금은 저희는 elif는 필요 없기 때문에 elif는 쓰지 않았고, 그 다음에 여기 조건 자체를 보시면은 여기 제가 이제 등호를 써놨는데 등호는 같다라는 표현을 조건문에서 쓸 때는 등호 표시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렇게 같다라는 것은 이제 이 조건이 참일 경우에, 여기 참 있죠. 참일 경우에 아래를 실행하는 거고요. 이건 외에도 뭐 숫자로 쓸 수도 있어요. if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if 3이 2보다 크다면 print 참. 네, 참이 출력되죠. 왜냐면 이렇게 실행이 됐고 여기 참이 출력이 된 거예요. 이게 왜냐면 3이 2보다 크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걸 잘못 쓰면 실행해보면 여기 밑에 참이 출력이 안 되죠. 왜냐면 이것은 거짓이기 때문에, 3이 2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else 해서 여기서 뭐 print 거짓 이렇게 하면 이제 거짓이 출력이 되죠. 3이 2보다 작은 게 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외 다른 참 혹은 거짓, 이 조건 자체가 지금 거짓이기 때문에 if문을 실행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조건도 올 수가 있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여기 사이에 막 올 수가 있는데 이 해당 부분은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는지 모르겠는데 해당 부분은 위키닥스에 Jump to Python, 구글에 Jump to Python이라고 치면 지금 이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 쭉 내려보시면은 3번에 제어문에 보시면은 if문이라고 있죠. If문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어느 정도 써보시고 이해를 했다면은 이 해당 페이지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페이지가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쉬울 수도 있어요. 들여쓰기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교 연산자, 같다, 작다, 크다, 뭐 같지 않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or and not 이런 것들 다 아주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네, 이런 것도 쓰이죠. In s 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스트는 저희가 아직은 안 해봤는데 뭐 리스트도 나중에 다른 예제를 만들면서 리스트가 등장하게 되면 그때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필요해지면 그때 찾아서 보고 설명해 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